여러분 안녕하세요. 옥이네TV입니다. 오늘은요, 중년들이 꼭 필요한 스킨십에 관한 이야기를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킨십, 소위 말하는 그 부비부비라는 거예요. <laughs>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중년이 되면은요, 정력도 세게 하고 싶고요. 또 기운도 불끈나게 차리고 싶고, 그래서 값비싼 보약들을 찾게 마련입니다. 그런데요, 비싼 보약이나 몸에 좋다는 영양제보다 더 특효약으로 더 좋은 거, 우리 중년들 부부끼리 서로 사랑의 그 애정 표현, 스킨십을 나누는 거, 이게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십니까? 여러 포털들에요, 이런 게 나와 있습니다. 여자들이 정말 좋아하는 스킨십, 그리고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와 있더라고요. 어떤 것들이 있느냐 하면은요, 머리 쓰다듬어 주기, 숨도 못 쉴 정도로 꽉 끼안아주기, 혹은 길을 가면서 어깨 동무하기, 입술이나 이마에다가 입 맞춰주기 등등등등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그런데 스킨십이라는 게 어디 여자에게만 필요합니까? 특히나 우리 중년들에게는요, 서로서로 주고받는 스킨십 속에 나날이 싹트는 사랑이라는 게 주어집니다. 어떤 분들 이런 말씀 하세요. 에이, 무슨 스킨십은요. 우리나라는, 우리 마누라는 목석이라요. 재미없어요. 마누라하고 입맞춤을 언제 했는지 기억도 안 나요. 이런 분들 계시지요? 그런 분들일수록 오늘 집중해서 들어보시고 한번 실천해 보시는 옥이네TV 가족 여러분들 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어떤 게 있는지 말씀드리기 전에 옥이네TV 구독과 좋아요 아시죠? 네, 영광입니다. 자, 오늘 짧고 굵게 어떤 스킨십을 하는 게 좋나 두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 하면은요, 중년들이요, 날마다 키스를 나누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키스는요, 단순한 입맞춤이 아니고요, 사랑하는 사람과 오랫도록 존중하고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는 사랑의 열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죽하면은요, 영국이나 미국의 시애틀이라고 하는 그 지역에 키스를 가르치는 학교가 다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학교가 있을 만큼 키스가 중요하다고 하는 거를 알 수가 있는데, 그러다 보니요, 키스에 대한 전문가들도 꽤나 많다고 합니다. 키스의 전문가들이 말하기를요, 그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 가장 좋은 입맞춤은 분위기 좋은 달콤한 그런 키스가요, 건강에도 훨씬 좋다라고 말을 한다고 합니다.
이 사랑의 키스를 나누면요, 건강에 좋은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 날마다 날마다 입맞춤을 나누는 사람들은요, 생명이 입맞춤을 나누지 않는 사람들보다 5년이나 더 길어진대요. 그리고 미국에 있는 보험회사에서는 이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날마다 아침마다 서로 키스를 나누세요 라고 말을 한다고 해요. 이유는 아침마다 키스를 나누는 사람들은요, 낮에 바깥을 활동할 때 교통사고가 적어진대요. 또 그리고 이 키스로 인해서 좋아지는 여러 가지 유형들이 많은데 다이어트 효과도 있고요. 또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가 너무 <laughs> 나열할 수 없을 정도로 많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좋은 키스 과연 어떻게 나누는 게 가장 분위기 좋은 키스가 되고 따뜻한 키스가 될까? 오늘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뭐냐 하면은요, 키스를 나눌 때는 입술과 혀에 힘을 풀어주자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운동이나 노래 부를 때 몸에 힘을 꽉 줘갖고 노래를 하거나 운동을 하면 더 결과가 안 좋다는 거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마찬가지로 키스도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저보다 여러분들이 훨씬 더 고수고 많은 경험을 통해서 잘하시는 분들 많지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바로 이거예요. 입술과 혀에 힘을 풀어주자. 어떻게 풀어주느냐? 여러분들 그 왜 노래하는 사람들이 하는 발성법 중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입술에 힘을 풀어주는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요. 네, 이거 생각처럼 그렇게 쉽지는 않는데 한번 해보세요. 자, 다시 한번 입술에 힘을 풀어주는 거 이렇게 합니다. 예, 그리고 혀에도 힘을 풀어주는 겁니다. 옛날에 어떤 개그맨이 그 개그 프로그램에서 이런 거 했었죠. 고래 <laughs> 이런 거 했었는데요. 그렇게 혀에도 힘을 풀어줍니다. 예, 그러면 입술과 혀에 힘이 풀어주면 훨씬 부드럽고 따뜻하고 그리고 분위기 있는 그런 느낌의 키스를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그 입술에 힘이 바짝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조금 뻣뻣한 키스가 돼요. 가수 중에 조용필 씨, 예, 노래 정말 잘하고 훌륭한 분이시죠. 그분이 노래 부르시는 입술을 여러분들 한번 주의 깊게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분이 노래 부르실 때요, 입술을 굉장히 많이 움직이시고요, 입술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 예를 들면 이렇게 해요. 그 언젠간 너를 위해 꽃다발을 곱게 빗은 굿소냐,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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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입술을 쫑긋쫑긋 움직입니다. 그래서 그 덕분에 우리는 그분이 노래를 부르면 가사가 귀에 다 쏙쏙 들어와요. 평상시에 우리도 말할 때 이렇게 입술을 많이 움직이시면서요, 쫑긋쫑긋쫑긋쫑긋 이러면은 좀 잘 들리거든요. 근데 이거는 노래할 때 말할 때가 필요하고요. 우리가 달콤하고 그윽한 키스를 나누기 위해서는요, 입술과 혀에 힘을 쫙 풀어주고요. 그리고 키스를 나누시면서 눈을 동그랗게 뜨면서 엉 하고 쳐다보지 마시고요. 슬며시 감아주는 겁니다. 그리고 입술을 쫙 내맡기는 거지요. 그런데 주의할 점, 이때 너무 열렬히 사랑의 키스를 나누다가 혀가 코 주변으로 가까이 가면 침 냄새 납니다. 그래서 갑자기 분위기가 확 깨지니까 그거 주의하시고요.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다면 입속을 청결히 하는 거 뭐 기본이니까 이것까지 말씀드릴 일은 없겠지요. 네, 입술과 혀에 힘을 풀어주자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로 넘어갑니다. 두 번째는요, 요것도 여러분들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자주 하면 너무나 좋은 거지요. 서로 자주 자주 포옹을 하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70년대인가 그때 한참 유행했던 노래 중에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라는 노래가 있었지요. 거기 가사를 보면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젖은 손이 애처로워 살며시 잡아본 순간 거칠어진 손마디가 너무나도 <laughs> 안타까웠어, 뭐 이런 가사가 있었잖아요. 그런데 그 가사 어디에도 아이고 당신의 손마디가 거칠어질 정도로 열심히 일을 해서 고마워, 그러니 그 일을 내가 대신해 줄게, 이런 가사 없어요. 아니면 내가 당신을 꼭 한번 안아줄게, 이런 가사도 없었던 것 같은데요. 네, 여러분. 그런데 이 포옹은요, 정말 이 세상에서 우리 남녀가 서로 표현할 수 있는, 남녀뿐이 아니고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가장 아름다운 표현이 바로 포옹이라고 합니다. 우리 애기들 막 울 때 번쩍 안아서 달래주고 어르고 달래고 이렇게 안아주면 아이가 울음을 뚝 그치기도 하는 거와 마찬가지로요. 정말 외롭고 힘들고 지쳐 있을 때 사랑한다라고 10번 말하는 것보다, 물론 당연히 안 하는 것보다 사랑한다는 표현이 너무 중요한 표현이긴 하지만 그와 더불어 다가가서 안아주고 부비부비 해줬을 때 얼마나 마음이 위안이 되고 편안해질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흔한 말이긴 하지만요, 키스를 나누고 또 포옹을 나누는 거 중년일수록 더 자주 하셔야 되고요, 더 많이 하셔야 됩니다. 처음이 어렵지요. 자꾸 하다 보면 그것도 이력이 납니다. 서로 포옹과 키스를 자주 많이 나누면서 마음에 들어있던 슬픔, 우울함, 스트레스를 풀어내시는 우리 옥이네TV 가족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나날이 행복한 여러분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